네, 안녕하십니까. 시편 21편 7절에서 13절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כי המלך בוטח באדוני, ובחסד עליון בל ימוט.
예, 안녕하세요. 네, 7절. כי 이는 왜냐하면 המלך 왕이 בוטח, בוטח는 בטח에서 왔거든요. בטח. בטח는 바라보고 타락하지 않는다. 예, 신뢰하다 이런 뜻이죠. בטח. בטח 바라보고 타락하지 않는다. 그래서 בוטח 왕이 בוטח באדוני 주님을 בוטח한다. 그리고 ובחסד בחסד 헤세드로서 헤세드 안에서 עליון 하나님 높으신 분께서 בל ימוט, 예. מוט는 움직이다 흔들리다거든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다. בל ימוט, בל ימוט 한다. 예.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עליון의 헤세드 속에서 בל ימוט 한다. 예. 흔들리지 않는다. 예. 예. 우리 그 침대 선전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이렇게 하잖아요. 예. בל ימוט. 예. 흔들리지 않는 בל ימוט. 예, 그 다음에 8절 한번 들어볼까요?
תמצא ידך לכל אויביך, ימינך תמצא שונאיך.
<clears throat> 예, תמצא, תמצא ידך לכל אויביך. 예. תמצא, תמצא는 מצא에서 왔죠. מצא. מצא는요, מצא는 found, 찾다라는 뜻이죠. מצא, מצא. 그래서 תמצא, 그 미완료잖아요. 그쵸? 미완료. 그러니까 이게 당신의 손이 ידך, 당신의 손이 תמצא 찾을 것입니다도 되고요. 또 찾게 찾으시옵소서 이런 뜻도 되죠. 기도하는 거죠. 지금 다윗이요. 찾으시옵소서 당신의 손이 לכל 모든 에게 לכל אויביך 당신의 원수들을 당신의 손 찾으십시오. 예, 당신 손이 찾으셔서 주님의 손이 찾으셔서 처벌해 달라 이런 뜻이죠. אויביך 당신의 אויב는 enemy예요. אויב. 예, 우리 그 우리 그 오야봉이란 말이 있잖아요. 오야봉, 예, 오야봉 대장, 예. 대장이지만 이 오야봉은 주로 예, 건달들의 두목이 오야봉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들의 건달은 enemy, 그래서 원수, 그래서 אויביך, אויביך는 당신의 원수들을 주님께서 תמצא ידך, 당신의 손이 찾으시옵소서. 그리고 ימינך, 당신의 오른손이, 예, ימין은 오른손, hand인데요. 오른손이죠. 그래서 오른손이 תמצא, 예, מצא에서 왔고요. מצא 찾다. 그래서 찾아서 שונאיך, שונאיך는 שנא, שנא, שנא는 미워하다. שנא, 네가 미워하는 שנא, 예, 예, 네가 미워하는 שנא가 있었지. 예. 그래서 שונאיך, 당신이 미워하는 자를 당신의 오른손이 찾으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절 한번 들어볼까요?
תשיתמו כתנור אש לעת פניך, אדוני באפו יבלעם ותאכלם אש.
다시 한번 들어볼래요?
תשיתמו כתנור אש לעת פניך, אדוני באפו יבלעם ותאכלם אש.
예. <clears throat> 너무 빨리 지나가서 그렇죠. תשיתמו, תשיתמו는 שית, שית는 세트죠. שית, שת 발음이 똑같잖아요. 그렇죠? שית, שת. 예, 이것은 그들을 두시옵소서 이런 뜻이죠. 예, תשיתמו 그들을 만드시옵소서, 세트하시옵소서. כ <clears throat> תנור, 예. תנור는 화덕이죠. 오븐, 예, 오븐. 예. 우리나라는 이제 부엌에 있는 그 싱크대에 있는 오븐은 작지만은 이분들은 아주 큰 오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תנור는 타고 눌렀다. 예. 아, 타고 눌렀다. תנור. 그래서 תנור 같이 만드시옵소서. תנור אש, 불 <clears throat> 피우는 תנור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이거는 이제 you burn them up like a fire furnace. 예.
예. 화덕같이 불 팔팔팔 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예. 보험 개역성경에 보면 풀무불이라고 했어요. 그 풀무불 잠시만 볼까요? 예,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태워버린다는 거죠. לעת 때에, לעת는 때죠. עת 때에 פניך, פניך는
תשיתמו כתנור אש לעת פניך, אדוני באפו יבלעם ותאכלם אש.
두 번 눌렸네. 예, 두 번 눌려버렸네. 아, פניך, פניך는 당신의 얼굴이죠. 얼굴인데요. 여기서는 얼굴, 주님의 얼굴을 באפו, 진노 속에 있는, 그의 진노 속에 있는 <clears throat> 주님의 얼굴의 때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진노가 당신의 얼굴, 주님의 당신의 얼굴에 있는 그 진노 속에서 불타는 오븐같이 두십시오. 예, 만드십시오. 이런 뜻이죠. 예, פניך는 פנים이고요. פנים은 얼굴 또는 앞에. 그리고 אדוני 주님, באפו, אפו는 진노, 예, 또는 코, 예, anger, 예, אף. 그래가지고 יבלעם, יבלעם은 בלע, בלע, בלע는 삼키다, בלע, בלע, 빨리 삼켜라, בלע, 예. 빨리 아 하고 삼켜라, 빨리 아 하고 삼켜라, swallowed. 예. בלע, 예. יבלעם, יבלעם, 삼켜버리옵소서. PL형 imperfect니까, 미완료니까 꼭 삼켜주십시오. 불로서, 그쵸? 그리고 ותאכלם אש, תאכלם은 אכל, אכל도 삼키다죠. 먹다죠. 먹다. אכל, 아 하고 먹는 거죠. אכל. 예. 그래서 תאכלם אש, 불로서 삼켜주십시오. 예. 좀 이 구절은 무섭네요. 구절 불로서, 예, 불로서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지옥의 불에 삼키게 되잖아요. 그렇죠? 예. 10절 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פריימו מארץ תאבד, וזרעם מבני אדם.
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פריימו מארץ תאבד, וזרעם מבני אדם.
예, פרי ימו, פרי ימו, פרי ימו는 פרי, פרי죠. פרי, פרי는 fruit잖아요. Fruit. 글자 똑같죠. פרי, FR, 그쵸. Fruit. 예. 그래서 פרי ימו 그들의 열매들 מארץ 땅에서 그들의 자손들이겠죠. 그들의 자녀들의 מארץ 땅에서부터 תאבד, אבד는 망하다, perish, אבד, אבד, אבד는 אבד, אב는 아버지고 דלת은 문인데 아버지가 문에서 막 죽었다. <laughs> אבד. 예. 이 Strong number가 6잖아요. 항상 Strong 이제 시작하면은 이제 처음 배우는 게 אב고, 그쵸. אב 다음에 אבד잖아. 아버지 죽었다. אבד. <laughs> 그래서 אבד, 그래서 망했다. 그래서 멸망시킨다. 이런 그 멸망시키옵소서죠. 여기서는 지금 다윗이 원수들, 자기를 괴롭히는 자들, 사방에서 괴롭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그 자들을 향해서 정말 다 멸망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clears throat> 다윗도 얼마나 마음 힘들었을까요? 그렇죠? 우리도 원수들이 오면 정말 잊어버리려고 하잖아요. 사랑으로 잊어버리려 하는데 다윗은 그게 안 됐나 봐요. 그래서 다 죽게 하옵소서 이렇게 했네요. 그렇죠? 그리고 וזרעם, זרעם은 זרע, זרע는 descendant, 자손들이죠. 자손 또 씨, 씨죠. 씨, זרע, 예. 씨야 자라라, 자라라, 씨가 자랐다. 예, זרע. 우리나라 말도 자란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럼 자라의 좋은 말이 아닐까요? 그쵸? 하여튼 זרעם, זרעם, מבני 자손들로부터 אדם 사람이죠. 사람의 자손들, 아담의 자손들로부터 זרעם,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ו는 여기서는 <clears throat> 또한이네. 또한 그 자손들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 아까 פרי ימו 그들의 פרי와 또 זרע가 <clears throat> 다 죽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말이 망하게 해주시오, אבד하게 해주십시오라고 했네요. <clears throat> 다윗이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죠? 예. 넘어가겠습니다. 11절 한번 들어보실래요?
כי נטו עליך רעה חשבו מזימה בל יוכלו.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
כי נטו עליך רעה, חשבו מזימה בל יוכלו.
네, 11절. כי that for when이죠. 키는 that for when. 왜냐하면 여기서 왜냐하면 נטו, 예, נטו, נטו는 נטה, נטה는 stretch, 뻗쳤다. נטה, נטה, 뻗쳤다. 여기서는 נטה, 뻗쳤다. 또 의도했다. 뭐 하려고 했다. 어떻게? עליך 당신께 대해서 רעה, 주님께 רעה를 하려고 נטה 했다는 거죠. 아, 그 원수들이 가만히 있는 원수가 아니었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네요. 그렇죠? עליך 당신께 대해서 רעה를 했고 חשבו, 또 חשבו는 חשב, חשב는요 consider, חשב, חשב는 뭐 이렇게 깨를 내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devise, 예. חשבו, 그 다음에 מזימה, מזימה는요 discretion, 예, 여기서 plot이라고 했네요. מזימה, מזימה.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얘네들이요 רעה를 했고요. <clears throat> רעה를 했고 또 מזימה를 한 거예요. 그렇죠? בל 그리고 ענתה יוכלו, יוכלו는 그렇지만은 יוכלו는 יכול, יכול은 할 수 있다거든요. 그러니까 하지만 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했네요. בל יוכלו, 예. 그래서 할 수 없게 하옵소서도 되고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네요. 그렇죠? 12절. 12절 한번 들어볼까요?
כי תשיתמו שכם, במיתריך תכונן על פניהם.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כי תשיתמו שכם, במיתריך תכונן על פניהם.
네. כי 왜냐하면 그러므로 따라서 תשיתמו, תשיתמו שית, שית는 두다죠. 세트하다. 그래서 תשיתמו 당신께서 그들을 두실 것입니다. שהם 하도록. 예, שהם은 이게 shoulder 어깨더라고요.
Shoulder. 그러니까 어깨를 두신다는 말은요, 어깨를 보도록 돌린다. 그래서 뒤돌아서게 한다. 뒤돌아서게 한다는 말이 이거는 이게 저도 생각해 봤거든요. 이게 어깨를 돌리다. 그래서 그 어떤 버전을 보니까 어깨를 돌리면은 도망을 가는 거잖아요. 전쟁을 할 때, 그쵸? 어깨를 돌렸다. 예, 등을 돌렸다. 우린 등을 돌렸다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도망가게 하신다. 패배하게 해서, 예, 그래서 패배해서 도망가게 한다. 왜 מיתריך, מיתריך는요, 당신의 מיתרים, מיתרים으로, <clears throat> מיתרים은 줄이에요. 근데 이 줄이 <clears throat> 활줄, 예, 여기서는 arrow라고 했잖아요. 활줄, 활줄을 어떻게 한다? כון 하신다. 그래서 כון, 준비하다. 그래서 תכונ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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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תכונן은 פיעל 미완료네요. 그쵸? 그러니까 화살을 준비하신다, 준비하신다. 지금 כון을 이제 뭘 מיתרים을 כון 한다고 했잖아요. מיתרים, מיתרים. מיתרים을 כון 하신다는 게 활을 준비한다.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그리고 על פניהם, 그들 앞에서, 예, 그들의 얼굴도 되지만은 그들 앞에도 되죠. 예. 그 개역성경에는요, 이게 그들로 돌아서게 함이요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 시위를 당기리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이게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요. 아니, שכם 돌아서게 했는데 어떻게 얼굴을 맞추나, פניהם을 했나 생각했는데 이게 על פניהם이 그들의 얼굴도 되고요. 그들 앞에서도 되거든요. 그들 앞에서, 그들을 향해서 이런 뜻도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들을 향해서 활을 준비케 하신다. 예, 그들은 어깨를 돌리게 되고, 예, 어깨를 돌린다는 것은 도망가게 되고, 그래서 their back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뒤로 도망가면서 그들을 향해 뒤로 돌아가는 그들에게 활을 준비하게 하신다. 이렇게 번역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laughs> 예, 그냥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이래 <laughs> 번역을. 예, 그 다음에 마지막 절, 예, 한번 들어볼까요?
רומה אדוני בעוזך, נשירה ונזמרה גבורתך.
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רומה אדוני בעוזך, נשירה ונזמרה גבורתך.
예, 그 저기 רומה, רומה는 높여지시옵소서. רומה, רומה는 룸이고요. 룸, 룸은 높다, 좀 높다, 높아진. 예, 우리 집 룸은 좀 높아요. 예, 높다, 룸. 그래서 רומה, רומה는 높아지시옵소서 명령형이네요. 주님 높아지시옵소서 아도나이시여. 예, 주님을 높입니다. 이런 뜻이겠죠. 예, 높임을 받으소서. 예, רומה אדוני. 예, ועוזך, עוזך는 עוז, עוז는 능력, 예, 힘, 능력, 당신의 능력으로 높아지시옵소서. 그 다음 נשירה, נשירה는 שיר는 노래하다죠. שיר 노래하다, שר 또는 שר 또는 שיר. 예. 그래서 נשירה는요, 우리가 노래할 것입니다. אשירה 하면은 내가 노래할 것입니다. נשירה 하면은 우리가 노래할 것입니다. נשירה, נשירה, נשירה. 그리고 נזמרה, נזמרה, נזמרה는 זמר, זמר도 찬양하다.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네, 전부 다 우리가, 네, 그렇죠. נזמרה, 우리가 찬양할 것입니다. נשיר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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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נזמרה, 우리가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גבורתך, גבורתך는 당신의 גבורה, 예, גבורה는 권능, גבורה 권능, 능력을 우리가 찬양할 것입니다. 예, 이 그 시편은요, 전쟁을 하는 마당에 원수들을 이기려고 하는 그런 찬양 같죠. 왜냐하면 원수들이 오니까 활을 당기고, 그쵸. 주님께서 이기게 해달라. 불에다 화덕에, תנור, תנור가 화덕이었죠. 예, תנור, 화덕에, 그 תנור אש, 예, 불, 화덕에, 풀무불에 다 집어 넣으십시오. 예, 라고 했죠. 예. 우리의 삶 가운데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지만 그 마귀를 다 지옥불에 집어 던져 넣으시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